안 타. 그냥 답답해. 숨이 막힐 것 같아. 못하겠어. 네, 진짜로. 못하겠다고. 얼굴 빨개지고 짜증난다고. 그냥 답답하다고 그냥. 불편해. 그냥 여자가 불편해. 여자 되게 좋아하는데 여자를 되게 좋아해. 사실은 여자를 되게 좋아하고 강아지도 좋아하고 동물도 좋아하고 귀여운 거 되게 좋아하고 여자들 되게 좋아해. 근데 여자만 가면 겁먹어갖고 답답해. 그냥 불편해. 그냥 안 가는 게 나아. 그냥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. 도서관에 갔는데 내가 아침에 일찍 갔어요. 7시에. 근데 옆에 여자가 앉은 거야. 웬일 여자가 앉은 거야. 옆에 여자가 앉은 거야. 여자가. 내 옆자리에 여자가 앉은 거야. 저 공부가 안 돼. 자리 옮겼어요. 죄송한데 자리 옮겼습니다. 제가. 여자가 옆에 앉았다는 이유만으로도 공부가 안 돼. 그 여자의 숨결이 내 옆으로 오는 것 같다고 그냥 신경 써갖고 <laughs> 예, 자리 옮겼습니다. 예, 저 그런 사람입니다. 예, 공부가 안 돼. 없어, 없어. 예? 여자 몸에서 막 향기 나고 그러면은 그냥 긴장됩니다. 긴장돼요. 여자 외모가 그 측정이 안 돼. 그냥 이쁜 걸로 느껴져. 그냥 향기만 나면은 여자다 이러면서 긴장하고 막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여자들도 되게 웃긴 게 자기 남친 있는 여자 있잖아요. 남친하고 같이 있는 여자들은 나를 빤히 쳐다봐요. 예. 그냥 혼자 여자들 있거나 뭐 여자끼리 있으면은 나를 피하는데 남자랑 이렇게 있는 여자들은 빤히 쳐다봐 나를. 빤히 쳐다봐요. 지 남자친구 옆에 있어. 내가 볼 때는 둘이 동거하는 것 같아. 딱 보면은 같이 차 타고 오던데? 차도 있더라고. 남자가 차를 끌고 같이 도서관 커플인가 봐. 같이 공부하나 봐. 같이 살면서. 근데 이렇게 왔는데 내가 또 이제 여자를 좀 훔쳐봐요. 사실은. 예. 여자 구경을 못 해갖고 도서관만 가면은 여자 뭐 정신 못 차려. 이쁜 여자 보면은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. 근데 딱 보면은 꼭 남자 있는 여자들이 째려봅니다. 이렇게 째려보면서 약간 유혹하듯이 째려보는 게 아니고 약간 미소 지면서 나한테 관심 있니? 사실은 나 남자 있는데 너도 좀 관심 있니? 뭐 이러면서 이런 여유 있잖아. 그럼 막 그럼 돌아버려 진짜 짜증나. 지금은 상태 좋아진 겁니다. 지금은 전성기예요. 그래서 방송하는 겁니다.
제가 20살 때는요, 빼짝 말랐어요. 그리고 얼굴 여드름 나고 진짜 볼품없어. 연약하게 생겼지, 어리게 생겼지, 빼짝 말랐지, 돈 없지, 가난하지, 알바 안 하지, 공부만 한다고 비시비시거리지, 운동도 안 하지, 친구도 없지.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야. 맞잖아요. 여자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잖아. 차라리 돼지 같은 남자 좋아해. 내가 한두 번 본 게 아니야. 깡패 같은 남자 있잖아. 등치 이렇게 좋고. 키는 안 커도 돼. 나는 키가 180이에요. 근데 나 같은 인기 없고, 키 한 160, 167, 키 167이고, 대가리가 존나 커야 돼. 사자처럼 이렇게 커야 돼. 대가리가 존나 무섭게 생겼어. 어찌야, 돼지랑 사자랑 합친 거? 되랑이? 이렇게 생겼어. 조폭이야. 딱 봐도 조폭이고, 어깨가 이래. 167인데 사람이 커 보여. 팔도 존나 두껍고. 그러면서, 그런 애들이 미인들은 다들 있고, 옆에 미인들 끼고 다녀요. 길거리 가보세요. 진짜로 길거리도 그래. 우리 동네에도 있어. 고등학생 급식 돼지라고 급식 조폭 새끼 있어, 한 명. 담배 피고 마스크 검은 마스크 끼면서 담배 피고서 여기 문신 입고 막, 골든 구스 신고 다니고 말이야. 급식 돼지 조폭 새끼. 스톤 아일랜드 막, 입고 다니고 디스퀘어드 청바지 입으면서 고등학생이거든. 오토바이 딱 끼고서 앉아갖고. 근데 여자가 존나 이뻐. 여자도 고등학생인데 존나 이뻐, 여자 진짜. 연예인보다 훨씬 이뻐. 내가 볼 때는 그 여자는 세계에서 제일 이쁜 여자야, 진짜. 미스 코리아 몸매 진짜 좋고 돌아버려. 그걸 끼고 있어, 진짜로. 이게 현실이에요. 예? 틀려서 말해보세요. 근데 이게 지금 그런 게 아니고 옛날부터 그랬어. 제 30년 전에도 그랬습니다. 이게 안 바뀌는 거예요. 나같이 이제 뭐 마르고 빼짝 가물고 공부하고 뭐 담배 안 피고. 담배 안 피면 좋은 거 아니야? 술 담배 안 하면? 공부 열심히 하면 좋은 거 아닙니까? 근데 여자들이 인기 없을까요? 말해보세요. <laughs> 예? 아무튼 나 나중에 한번 이거 토론으로 한번 조져볼게요. 사람 많을 때 한번 해볼게. 진짜 존나 재밌을걸? 내 말빨 못 이길걸? 팩트 폭행 조질게요. 뭐 동영상 컨텐츠를 하든지 뭐 시청자 실시간으로 하든지 존나 재밌을 거야 이거 진짜. 내 말에 다 공감할걸? 없어. 공부 담배 안 피고 술 담배 안 피고 뭐 착하고 이렇게 조용히 다니는 사람들은 여자가 없다니까. 인기가 없어. 착한데 왜 인기 없는 거야? 응? 선생님만 잘 듣고 시험날 어디 오락실 가지 말고 집에 가서 공부해. 그럼 공부하고 시험 날에도 응? 일찍 자면 일찍 자고 아침 9시, 저녁 9시에 그냥 자요. 잔 다음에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수학 풉니다. 그리고 아침에 7시에 학교 가고 도시락도 신발, 실내화 가방도 갖고 다녀. 신발 막 신고 다니잖아, 애들. 어? 밖에 신발 막 실내화 막 신고 다니고. 우리는 그렇게 안 해. 나는 실내화 가방이 따로 있어.
진짜 모범생이야. 실내 가방에서 쓰레빠를 딱 꺼내서 딱 신고. 그렇게 하면 왕따 당해. 진짜 왕따. 그렇게 착하게 살아도, 착하게 살면은 사회에서 인기가 없어요. 예, 방송도 마찬가지야. 방송도 그따위로 하면은 인기 없어. 막 여기 문신 좀 하고, 씨발 좀 술 좀 빨겠다. 담배 나 좀 놀았는데, 지금 과거 청산하고 좀 여기 문신 쫙 새긴 다음에 막, 나중에 형 좀 놀았어. 향기님 오셨습니까? 아, 형 좀 놀았는데, 좀 썰 좀 풀게. 이러면 인기 많아요. 진짜. 어? 술, 담배 존나 하고, 여자 문란하게 만나고 좀 놀면은, 완전 생 양아치. 깡패처럼 이렇게, 막 살면은 오히려 인기가 많아. 나처럼 모범생으로 백수 공부합니다. 이러면, 아, 아무도 안 봐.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뭐가 잘못된 거야 도대체? 어? 말 좀 해보세요. 뭐가 잘못된 겁니까? 제가 잘못 산 겁니까? 향기님 어서 오십시오. 아, 오랜만에 오셨다. 향기님이 그렇게 자주 오세요. 예. 아, 여태까지 했던 거 다시 보세요. 향기님. 여기 자르겠습니다. 향기님, 제가 여기서부터 자를 테니까.